저는 오늘 보도 중에서 눈에 띄었던 보도가 한겨레 신문 보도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은 대선을 팔 주 앞둔 사월 팔일에 트럼프하고 한덕수가 통화를 했다는 우리가 알고 있죠.
어, 네.
음, 네.
그때 무슨 말을 했는가, 뭐 대선 격려를 했다는 얘기 듣고 이랬었는데 그 대화의 실체가 오늘 언론 보도를 통해 드러난 겁니다.
네. 네.
네.
네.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냐?
네.
당신이 대통령 적임자다 <laughs> 이런 말을 했다는 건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좀 섬뜩했던 게 한덕수가 대체 어디까지 퍼주려고 했던 것인가.
음. 음. 아.
장사꾼 트럼프가 적임자라고 했다라는 것은 협상 경과나 내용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음.
음.
얘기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디까지 퍼주려고 했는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화 통화.
나왔어요, 나왔어요.
정확히 예, 일 분 일부 나왔죠.
아, 그래요?
네.
알래스카 가스관 참여.
음.
그 빨리 해결하겠다고 이미 기정사실화 하면서 얘기를 했다잖아요.
음.
저는 제일 먼저 그게 드는 생각이 대선 출마하는데 누가 대체 누가 저렇게 뻔뻔질을 했을까?
음.
음.
속되게 말하면 이제 이런 건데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뻔뻔질 해준 것 같다는 생각도 했어.
음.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 취임하시고 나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전화 통화가 좀 늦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잖아요. 저는 분명히 트럼프가 좀 뭔가 그런 생각이 있다고 봐요.
음, 네.
뭐요?
아.
본인은 한덕수를 밀었는데
아, 아, 아.
아.
한덕수 했으면 내 똘,
그렇지.
음,
똘마니 그냥 내가 쥐고 흔들 건데,
그니까.
어.
그래서 약간 뭔가 좀 그런 일부러 약간 늦게 통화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의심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런데 한겨레 그 보도
음,
음.
보고 제 의심이 맞다 이런 저,
그러니까 그런 것 같고.
음, 음,
왜냐하면 이거는 보도된 건데 그 지난 한 한 달 반 전에 우리 또 그 통상협상 대표들이 또 미국 갔잖아요. 그 또 그 한덕수가 트럼프하고 또 통화도 하고 그 한덕수가 한 그때 발언이 제가 어디 유튜브에서도 그 제가 찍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아,
음, 맞아요.
어.
골 때리는 소리를 하더라고. 좀 길게 얘기를 했는데 뭐 영어도
네.
음,
잘하니까
그렇죠.
음,
예, 그 영어로 이렇게 하는데 그 핵심이 트럼프가 지금 뭐 지금 효과도 못 보고 있지만 어쨌든 취임하자마자 완전히 관세 폭탄 거의 제국주의 행포를 부린 거거든.
음.
음,
결국 뭐 효과도 없죠 별로.
네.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그, 그냥 어떤 관세 협상이 아니고 임페리얼리즘이에요.
그게 뭐예요?
제국주의.
제국주의야.
네.
아, 이거 착취야.
제국주의.
음,
음.
예. 그런데 한덕수 대행이 트럼프한테 대통령의 현 정책은 자유무역을 활성화하는 것이고 자유무역이 어, 착취인데 양국 간의 복지를 증진시킨 것, 것이라고 확신한다.
응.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gasps>
에휴.
그러니까 트럼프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음,
아.
와, 내가 이리 착취하는데도 어, 어르신 어, 프리
알아서 기어버리네. 네.
아부의 달인이었네, 한덕수는.
자유무역입니다. 무역
어머나.
음.
자유화의 화신입니다. 해주니까 이게 다 연결돼 있는 거라고 봐요.
아. 그럼 트럼프랑 한덕수랑 했었던 약속은
음.
음.
다 안 지켜도 되는 거죠?
뭐 당연히 무위로
어, 뭐 당, 당,
그죠?
어,
돌아가는 상황인
당연하죠.
그렇죠.
거고.